삼각함수가 포함된 방정식과 부등식. 자, 여기서는 각의 크기가 미지수로 표현된 방정식과 부등식이에요. 삼각함수로. 그래서 우리 각의 크기를 구하는 건데 주로 여기서 포인트, 두 그래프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실근과 같다. 너무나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키포인트, 그래프, 단위원, 주기성, 대칭성, 범위 등을 염두에 두면서 풀면 됩니다. 자, 예제 바로 보자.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만족하는 x값을 구하시오. 그 뜻이에요. X의 범위가 주어졌고 요 범위에서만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 그래서 코사인 x 그렸어요. 코사인 x 0서부터 2분의 파이, 2파이까지. 자, 근데 코사인 x는 x는 파이라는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야. 그리고 점 2분의 파이, 0에 대하여도 대칭이에요. 요 점에 대하여 서로 대칭, 대칭 이렇게. 그래서 요 대칭성을 이용하면, 자, 먼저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직선을 긋는 거예요. 요 함수. 자, 코사인 함수는 그렸고, 그래서 교점 B와 C의 x좌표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값이 되는 건데, 이해됐지? 얘는 어떻게 구하냐? 나중에는 빨리 구할 수 있어요. 빨리. 근데 처음이니까 구해나가는 과정을 보면 먼저 y는 2분의 1이라는 직선을 그어서 바로 교점의 좌표를 찾으면 코사인 x가 2분의 1이 되는 x의 값은, 각의 크기는 3분의 파이 앞에서 했고, 자, 그래서 코사인 함수는 요 점에 대하여 대칭이기 때문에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요 길이가 이 길이와 요 길이가 같고, 그래서 얘가 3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빼서 구해도 되고, 아니면 요 길이를 2분의 파이에다가 더해서 구해도 된다. 자, 이렇게 구했으면 B와 C는 X는 파이에 대하여 대칭이야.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또는 중점의 원리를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걔는 계산해보면 되니까.
그래서 x는 3분의 2파이 또는 3분의 4파이. 자, 그래프 그려서 하는 법이 있고 단위원으로, 우리 단위원으로도 봅시다. 자, 반지름이 1인 중심의 좌표 0,0인 단위원. 그래서 뭐를 긋냐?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직선을 긋는다. 그래서 동경을 찾는다. 왜? 왜? 코사인 x는 단위원과 동경의 교점의 좌표 중 x좌표의 값을 뜻해. 코사인 x, 우리 정의가 x좌표. 그래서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동경을 찾으면 돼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인 직선을 긋는 거야. 계산해보면 되고, 이해됐죠? 주기성, 대칭성. 자, 다음 문제를 보자. 사인, 요번에는 사인 x는 2분의 1을 푸시오 그랬어. 범위 마찬가지로 주어졌고, 자, 하는 원리는 같아요. 그래프 그리고 y는 2분의 1 직선 긋고, 왜? 얘니까 y는 2분의 1. 그래서 교점의 x좌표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근인데, 자, 사인은 x는 2분의 파이라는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야. 그려보면 알아요. 그리고 점 파이, 0에 대하여도 대칭이에요. 요 점에 대하여도 대칭. 요 점에 대하여도 대칭. 자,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서로 같다. 그래서 sin x가 2분의 1이 되는 우리 예각의 크기는 6분의 파이고, 파이에서 6분의 파이를 빼면 6분의 5파이가 나온다. 이해됐죠? 자, 단위원으로, 단위원 마찬가지로 원 그려놓고, 요번에는 y는 2분의 1이네. 아까 코사인은 뭐였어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잖아. 요번에 사인은 y는 2분의 1이야. 자, 왜 그래? Y는 sin x는 단위원과 동경의 교점의 좌표 중 y좌표를 뜻하기 때문에 sin x가 무슨 좌표를 뜻해? Y좌표. 그래서 y좌표가 2분의 1이 되는 동경을 찾으면 돼요. Y가 2분의 1이 되는 동경. 그래서 이렇게 찾은 거예요. 이해됐죠? 자, 다음 문제 봅시다. 탄젠트. 탄젠트 x는 루트 3 범위 줬고, 마찬가지로 그래프 그리고, 그래서 앞에서 그래프 잘 연습했어야 됐고, 자, 이렇게 되는데 탄젠트 x는 주기는 파이고 점 2분의 파이, 0에 대하여 대칭이야. 마찬가지로 그림으로 보면 되고, 그래서 우리는 y는 루트 3 긋고 교점의 x좌표 3분의 파이 계산해 보면 되고, 자, 그래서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얼마만큼 가는 거예요? 파이만큼 가는 거예요. 그래서 3분의 파이에다가 파이를 더해서 3분의 4파이. 이해됐죠? 이렇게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다. 왜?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요만큼 갔어요. 파이만큼. 그러면 똑같이 파이만큼 가는 거야. 이해됐지? 그리고 요 점에 대하여 대칭성을 이용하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 마찬가지로 또 대칭성 이용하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를 이용해서 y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우리 x좌표도 구할 수 있다. 이해됐죠? 자, 단위원을 봅시다. 탄젠트는 살짝 달라요. 사인은 x는, 코사인은 y는. 그런데 탄젠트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 왜? Y는 탄젠트 x라는 애는 원점과 1, 탄젠트 x의 값을 지나는 직선을 그어서 동경을 찾기 때문에 그래. 우리 탄젠트의 정의에서 우리 분모를 1로 만들기 위해서 요 직각삼각형 만들었던 거 기억나죠? 탄젠트 그래프에서. 그래서 분모가 1이니까 x좌표가 1이고 탄젠트 값이 나오기 위한 y의 값을 찾아서 원점과 이어주면 바로 그 동경의 각의 크기, 범위에 해당하는 동경의 각의 크기가 바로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된다. 이해됐죠? 이게 기본 원리고 또 변형을 하나 봅시다. 자, x의 범위가 요번엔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때 방정식 2 코사인 2x 더하기 3분의 파이는 루트 3을 푸시오 그랬어. 됐지? 자, 두 가지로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는 요 각 불편하잖아. 그치? 그래서 치환하는 겁니다. 치환하면 뭐가 생긴다? 범위가 생긴다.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그래서 x의 범위가 얘였기 때문에 만들어 가는 거야. 누구를? T를 만들어 가고, 그러면 이제 치환을 하면 식이 간단해지는 거예요.
코사인 t 2분의 루트 4. 자, 주의할 점. 얘는 x축이 아니라 t축, t, y는 변함없고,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코사인 함수 그리면 돼요. 그냥 정의역이 t로 바뀌었을 뿐이야. 됐죠? 그 다음에 y는 2분의 루트 3 직선을 그어서 교점의 x좌표를 일단 찾고, 이해됐죠? 근데 t의 범위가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7파이였어요. 그래서 6분의 파이는 버리고, 왜? 3분의 파이 여기 있으니까 빨간 점과 안 만나. 빨간 직선과. 그래서 형광펜으로 이렇게 표시해놨죠. 그 중에 교점은 6분의 11파이와 6분의 13파이. 얘는 주기성, 대칭성을 이용해서 구하면 된다. 요 길이 같고 같고 주기성, 대칭성. 자, 그래서 t가 이렇게 나왔고 우리는 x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대입해서 x값을 구하면 된다. 자, 밑에 방법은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서술한 거예요. 자, 얘는 외우려고 하지 말고 요 과정을 하다 보면 평행이동이 이해가 될 거야. 그래서 차근차근 해보면 되는데, 자, 이렇게 됐지. 코사인 2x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얘래. 이해됐죠? 평행이동. 그래서 y는 코사인 2x는 x의 모든 좌표가 y는 코사인 x 좌표의 2분의 1배가 되는 거야. 얘는 앞에 그래프에서 배웠고 2분의 1배. 그래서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위에서 구했듯이 6분의 파이, 6분의 11파이, 6분의 13파이인데 얘의 교점의 좌표는 요 좌표들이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배가 되는 거예요. 2분의 1배가. 2분의 1배. 자, 근데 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얘는 요 점들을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계산이 나오고 우리는 범위에 해당하는 애를 구해야 됩니다. 왜? X의 범위는 뭐였냐면 0부터 파이였어요. 그래서 음수 얘는 버리고 범위에 해당하는 애. 이해됐죠?